전조로 짧게 돌진하고 공격합니다. 그 후 어글자를 향해 저스트가드를 합니다. 타이밍은 몸을 살짝 들면 저스트가드! 앞을 먼저 공격하고 바로 뒤에도 저가가 들어옵니다. 타이밍은 앞 공격이 끝나면 저스트가드! 후속타는 백이든 헤드든 딱 붙으면 피할 수 있습니다. 시작이 오른쪽 발차기라면 보스 옆으로 이동해주세요. 공격은 헤드, 백, 헤드, 백 순서로 들어옵니다. 자세를 낮추면서 저스트가드가 나옵니다. 타이밍은 보스가 움직이자마자 저스트가드! 그리고 백에 있으면 후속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전조로 붉은 잔상이 나옵니다. 그리고 헤드 방향으로 다섯 번 연속 공격합니다. 전조로 주먹을 쥐면서 잠깐 빛납니다. 보스 뒤에 있어야 맞지 않습니다. 팔에서 붉은 칼날을 꺼냅니다. 헤드 방향으로 세 번 베고 마지막에는 강베기를 합니다. 이때는 딱 붙으면 안전합니다. 백덤블링을 하면서 뒤로 이동합니다. 어글자를 향해 칼날비가 날라옵니다. 보스 뒤로 이동해주세요. 그리고 랜덤한 인원을 향해 X자를 날립니다. 백으로 이동해주세요. 보스가 웅크리면 거리를 벌려주세요. 착지 후 어글자에게 붙었을 때 저스트가드! 딱 붙어있으면 강베기는 맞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바로 거울이 나오니까 잘 보고 피해주세요. 보스가 제트킥을 쓰면 뒤쪽으로 이동해주세요. 지진장판이 터지고 바로 어퍼컷이 날립니다. 스페이스바나 희명기로 버텨줍시다. 그리고 보스가 착지했을 때 바로 붙어주세요. 갑자기 점프를 하면 헤드에서 벗어나세요. 잠시 후 헤드에 있는 유저를 잡고 뒤로 꽂은 다음 연타를 날립니다. 주먹이 멈추면 카운터에 성공하면 잡힌 사람을 구하기 가능합니다. 이번 영상은 이 다시 일 관 짤패 공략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다시 짤패 패턴 정리로 이어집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리고 다음에 영상에서 봬요.